네, 드디어 이제 세라토 차량, 세라토 유로 터보. 그간에 이제 자동차 검사 구조 변경 이런 거 다 하고 이제 엔진 업그레이드 하기 전에 그냥 나중에 이제 기록이나 남겨볼까 하고 짤막한 시운전 영상이나 이 차도 한번 찍어보려고요. 추후에 이 가레트 삼오팔이하고 그 엔진 업그레이드 하는 거예요. 이거 같은 경우는 크래쉬 패드 하단 시켰는데 색깔이 이제 선택의 여지가 없죠. 이제 베이지가 왔어요. 근데 이제 기존에 현재 이 차량이 트렁크 버튼 스위치도 빠져 있고 배선이 있는데 브이디씨 이제 그게 있는데 컬러가 맞진 않아도 어차피 하단이라 신품이니까 차라리 이게 낫겠죠. 기존에 있던 건 막 구멍 뚫려 있고 막 그래요. 그래서 이걸로 장착을 할 예정입니다. 시운전 나가면서 다시 한번 찍어볼게요.
안전운전하세요. 안전운전은 생명 벨트입니다.
네, 가변배기 해놔갖고 굉장히 좋습니다. 확실히 조용하죠. 가변배기 끄면. 그간에 이 타코미터, 대피, 알피엠 게이지, 그 다음에 투스카니, 레벨 메타 요것도 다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. 예, 엔진 업그레이드 하기 전에 그래서 시운전을 한번 나가보려고요. 그냥 부스트는 하이 쓰고 갑니다. 세트 값을 그 전에 조금 낮춰놓고 그랬었어요. 겨울이라 휠스핀 나고 이제 시운전 할 적에 막 그래갖고 오버부스트가 조금 뜨는 부분이 있어서 세트 값을 조금 낮추고 했는데 지금 이제 날씨가 많이 풀린 관계로 나가보면 덜하겠죠? 뒤에 뭐가 실려있는 것 같은데? 아이고, 아이고 차 진짜 세라토 이렇게 살려내기 전까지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. 이 뭐 도어 열림, 도어 스위치부터 액추에이터 이런저런 게 문제가 많았어갖고, 아이고, 심지어 트렁크 도어 스위치, 도어 액추에이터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. 다 교환을 해놓은 상태예요. 지금 이제 정상적으로 다 되고, 그러니까 뭐든 차량들을 가지고 올 때 제가 볼 때는 어, 차가 정상적으로 운행이 가능한 조건에서 가져와야 뭐가 이상이 있고 대충 알 수 있는데, 이 뼈대만 가지고 오면은 진짜 뭐 배선을 어떻게 짜집게 해놨는지 이런 특히 튜닝차들은 알 수가 없어요. 완성을 해놓고 봐야 그제서야 어, 이거 이상하네 저거 이상하네 이게 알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. 터보차들은 유온이 중요하기 때문에 아직 유온이 그렇게 뜨지 않았어요. 운행하고 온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아갖고 이 차를 끌고서 이제 지금 한 이틀 출퇴근 했습니다. 그래도 아직까지 날씨가 유온이 금방 떨어지는 날씨라 저는 이제 지금은 자연흡기나 슈퍼차저 예전에 이런 거 되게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터보차저를 되게 굉장히 좋아해요. 이제 순간적으로 토크 밴드하고 출력하고 확 상승하는 이런 걸 더 좋아합니다. 자연흡기처럼 리니어하게 조금 조금씩 상승하는 거는 재밌기는 해도 이 터보에 맞들리면 자연흡기 타기 쉽지 않아요. 이제, 이제 게이지 상에서 유온이 오십 도부터 이제 스타팅인데 이제 지금 딱 오십일 도, 일 도 올라갔어요. 오십일 도예요 지금. 뒤에 차들이 바짝 쫓아오기 때문에 속도를 좀 내야 될 것 같아요. 운행을 한 지 얼마 안 돼서 유온이 금방 상승하죠. 지금 오십오 도 올라갔어요. 보통은 원래 한 칠십 도, 팔십 도 이상 그렇게 돼야 풀악셀 칠 수 있는 조건이 좀 돼요. 터보 같은 경우는. 안전빵 한 건 구십에서 백 도까지 올라가면 더 좋기는 한데 그래도 너무 오랜 시간 기다려야 되니까. 추후에 이 벌써 하드론 재탈 패드 쓰고 있는데 패드를 두 번씩이나 지금 교체한 거예요. 나중에 이제 패드 끝부분 날려갖고 또 소음이 나는지 안 나는지 테스트하고 해봐야지 될 것 같아요. 이 브레이크 소음이 너무 지금 심각합니다. 엄청 시끄러워요 진짜. 그래서 패드 끝단을 한번 날려보고 한번 그러고 나서 다시 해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차들은 약간 이제 레이싱 패드 같은 거 쓸 수뿐이 없는 게 제동이 무조건 돼야, 잘 돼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달리다가 멈출 수가 없습니다. 이 차도 엔진, 변속기, 그 다음에 앞에 리어, 센터, 앞에 프론트 하나만 우레탄이에요. 그래서 차량을 타보면 거의 뭐 진동이 없어요. 크게. 어. 아까 전에 그 티브론 터블런스 시운전할 때는 진동이 너무 심해갖고 막 그거 했었는데 얘는 뭐 그런 거 없이 그냥 순정차 같습니다. 그냥 순정 차량에 그냥 터보 달린 느낌? 어, 진짜 엄청 부드러워요. 주행 질감이나 이런 것도. 브레이크 소음 장난 아니죠. 이런 차들은 또 이런 소리가 나야 멋지죠. 운전할 맛도 나고. 하지만 공공적인 장소에서는 여러 남들한테 피해 주는 것 같아갖고 스트레스가 많습니다.
얘가 이씨유 매핑 할 적에 일 점 거의 한 구 바 이렇게 그릴이 터보가 이십오 지라 부스터 압력을 높게 써야지 출력이 좀 나와요. 근데 지금 이제 찍히는 건 하이인데 일 점 칠 바 지금 딱 찍히고 있어요. 풀악셀 쳤는데도. 근데 이제 사 단, 오 단 넣었을 때 달라요. 삼 단에 일 점 칠 바 찍는 거하고 이런 과급차들은 사 단이랑 오 단에서 부스트가 더 많이 떠요, 실질적으로. 그래서 사에서 오 단 넣을 때 이제 부스트 뜨는 걸 보고서 하이 부스트도 이제 매핑 할 적에 나온 수치만큼 맞출 수도 있고 그래요. 얘 알피엠 컷은 칠천팔백 컷이에요. 그 다음에 이에프 변속기에 산타페 엘에스디가 들어가 있어서 초반 이 차 같은 경우는 스풀 딱 되는 구간에 토크 스티어가 좀 발생을 해요. 그러니까 핸들 잘 잡고 가야 돼요. 확실히 엘에스디가 이런 차에서는 없는 게 공도에서 주행할 때는 훨씬 더 재밌어요. 토크 스티어도 덜하고, 어, 타이어만 예열만 잘 되면은 초반만 토크 스티어가 발생할 뿐 그 이후로는 괜찮아요. 근데 엘에스디 들어가 있으면 안 그래요. 열이 받아 있으면 있을수록 타이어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심해져요. 지금 배기 온도가 한 육백 도까지 올라가 있는 상태라 시동을 끄기 전에 살짝 후열을 조금 해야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가변 배기 해놓은 게 이럴 때는 도움이 돼요. 가변을 닫아버리면 되니까 후열할 때. 그리고 열면은 엔원 타이처럼 대포음하고 똑같습니다, 실질적으로.
다음에 또 업그레이드 하고 그때 또 뵙겠습니다. 시운전 마무리 할게요. 감사합니다.